장판 시공을 하기 위해서는 가장 먼저 기존에 있던 장판을 뜯어내야 하는데요. 장판을 뜯어낼 때는 장판 끝에 꺾여 올라온 부분을 붙잡고 드러내면 됩니다. 이 장판은 크게 어렵지 않게 제거할 수 있는데요. 일반적으로 장판 시공할 때 장판 이음매 부분에 본드칠을 해서 바닥에 시공하는데, 본드로 부착된 부분만 좀 더 힘을 줘서 장판을 잡아 뜯어내면 쉽게 제거가 됩니다. 뜯은 장판은 최대한 타이트하게 말아서 부피를 줄여주세요. 장판을 버릴 때 폐기물 쓰레기 봉투에 버려야 하기 때문에 부피를 줄여야 쓰레기 비용을 줄일 수 있습니다. 저는 장판을 말아서 끈으로 묶고 버렸습니다. 장판을 뜯었으면 새 장판을 시공하기 전에 깨끗하게 청소를 해줘야 하는데요. 저는 장판을 뜯어보니까 이전에 거주하던 분이 애완동물을 키웠는지 고양이 털, 개털, 뭐 여러가지 이물질들이 거의 뭐 삼십 년 동안 쌓인 이물질처럼 보였어요. 바닥은 진공청소기로 깨끗하게 밀어줬고요. 진공청소기가 없으시다면 빗자루와 쓰레받기를 사용해서 바닥에 있는 먼지들을 깨끗하게 청소해줍니다. 만약 곰팡이가 있다면 제거할 때 락스를 사용하는 게 가장 효과적인데요. 저는 락스에 물을 삼분의 일 정도 섞어서 분무기로 뿌려서 제거를 했습니다. 바닥을 깨끗하게 청소했다면 이제 새로운 장판을 시공하면 됩니다. 장판을 시공할 때는 장판의 길이와 너비를 확인하고 방의 양쪽 끝을 일정하게 맞춰서 자리를 잡아주세요. 한쪽 모서리를 먼저 칼로 오 센티미터 정도 칼집을 내줘야 합니다. 칼을 사용하실 때는 조심해서 작업을 해야 하는데요. 칼이 나가는 방향을 유의해서 작업하셔야 다치지 않습니다. 칼집을 냈으면 칼집을 낸 방향으로 접어서 바닥과 밀착시켜줍니다. 양쪽 모서리 장판이 올라올 길이를 동일하게 맞춰야 하기 때문에 다른 쪽도 오 센티미터 정도 칼집을 내주고 동일하게 작업을 합니다. 그리고 이 장판이 꺾여지는 모서리 부분을 바닥과 최대한 밀착되도록 끝에서 끝까지 꾹꾹 눌러주세요. 저는 장판을 붙박이장 모양에 맞춰서 자를 때 시간이 좀 걸렸는데요. 만약에 장판을 이렇게 용도에 맞게 잘라야 한다면 조금씩 조금씩 잘라서 크기를 맞춰가며 작업을 해주세요. 너무 많이 잘라버리면 장판을 다시 원래대로 복구할 수 없기 때문에 난감한 상황이 생길 수도 있으니 유의하셔야 합니다. 이 장판이 꺾이는 부분은 칼 등으로 쭉 밀어서 접어주시면 됩니다. 다른 쪽 모서리도 동일하게 작업해주면 되는데요. 이렇게 칼 등으로 자국을 만들어주면 벽과 바닥에 잘 밀착될 수 있습니다. 이제 남은 면적에 장판을 시공해야 하는데요. 업체에서 판매하는 장판의 가장 큰 폭은 백팔십 센티미터 정도이기 때문에 한 장만 깔아서는 방 전체를 시공할 수 없습니다.
바닥 장판은 방 크기를 정확하게 측정해서 필요한 만큼 주문을 해야 하는데요. 일반적으로 장판 오 센티미터에서 칠 센티미터 정도 꺾어서 시공을 하기 때문에 올라오는 길이를 예상해서 조금 여유있게 주문하셔야 합니다. 장판이 문지방이랑 맞닿는 부분은 문지방의 모양에 딱 맞춰서 장판을 잘라야 하는데요. 이 부분 자를 때는 너무 많이 자르면 문지방과 장판 사이가 많이 벌어져서 보기 안 좋습니다. 장판을 맞춰 자를 때 좀 신경을 써서 잘라줘야 하는데요. 한 번에 딱 맞게 자르려고 하기보다 조금씩 조금씩 잘라서 크기를 맞춰가며 작업을 했습니다. 장판이 꺾여서 올라온 길이가 너무 긴 면이 있다면 자를 대고 칼로 반듯하게 잘라주세요. 그냥 자르면 칼자국이 벽지에 남을 수 있으니 남은 장판 조각을 뒤에 받치고 작업하시면 됩니다. 이 방의 두 번째 장판을 시공할 때는 이미 깔려있는 장판 위에 끝부분을 잘 맞춰서 올린 후에 작업을 하면 되는데요. 아래 장판 무늬와 윗 장판 무늬를 잘랐을 때 잘 어울려지게 재단을 해야 합니다. 장판에 반복되는 무늬를 위아래로 선을 맞추고 그 선을 기준으로 칼로 잘라주면 되는데요. 이 작업이 조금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자를 대고 힘을 줘서 두 장의 장판을 동시에 재단을 해야 하고요. 장판을 재단할 때는 처음부터 끝까지 웬만하면 칼 끝을 떼지 말고 한 번에 쭉 이어서 재단을 하셔야 좀 더 반듯하게 잘라낼 수 있습니다. 이 잘라낸 장판을 위쪽부터 걷어내고 아래쪽 장판을 걷어내주세요. 그리고 이어지는 부분을 손이나 커터칼 뒷부분으로 꾹꾹 눌러주면 마치 하나의 장판인 것처럼 딱 들어맞을 겁니다. 장판 이음매 부분은 사이가 벌어지지 않게 접착을 시켜줘야 하는데요. 저는 일반 본드를 사용해서 접착했지만 시중에서 용착제 세트를 구매하신다면 더 편하게 작업하실 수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실리콘 작업을 해주시면 됩니다. 문지방이나 붙박이장과 장판 사이에 벌어진 부분을 실리콘으로 메워주는 작업인데요. 이물질이 끼거나 장판이 들려서 손상되지 않도록 실리콘 마감 작업을 해야 합니다. 먼저 실리콘 깔때기를 넓게 찌그러뜨려 주세요. 이렇게 하는 이유는 실리콘이 좀 넓게 퍼져 나오게 세팅해 주는 겁니다. 실리콘통 끝을 칼로 잘라서 깔때기에 끼워주고 실리콘 총에 장착시켜주면 됩니다. 장판과 문지방 사이 벌어진 부분을 실리콘 총을 쏴서 쭉 채워주면 되는데요. 이때 실리콘이 천천히 나오니까 그 속도에 맞춰서 실리콘 총구를 옮겨주세요. 실리콘을 쏠 때는 총구를 떼지 말고 한 번에 쭉 이어서 끝까지 시공하시는 게 좋고요. 실리콘이 다른 쪽으로 떨어지지 않게 주의하셔야 합니다. 실리콘을 다 채워놨다면 이제 실리콘 헤라로 쭉 밀어주시면 되는데요.
장판과 문지방 사이를 헤라 끝부분으로 부드럽게 눌러서 밀어줍니다. 옆에 두루마리 휴지 하나 챙겨서 헤라에 묻은 실리콘을 닦아가면서 작업해주세요. 실리콘 작업을 할 때는 손에 묻으면 냄새도 오래가고 잘 닦이지가 않으니까 유의해서 작업하시기 바랍니다. 궁금하신 점은 아래 댓글을 달아주시면 최대한 답변을 해드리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길 바라고요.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신 모든 분들 감사드립니다.